안녕하세요 여러분, 카팡입니다. 개인적으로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는 풀펫이 나와버렸네요. 플라잉 에그봇. 스피드전을 중후반부터 무브전으로 바꿔버리는 미친 풀펫이죠. 과금하는 저로선 없으면 다른 과금 유저한테 밀릴 게 뻔하니 반강제로 샀는데요. 어찌되었건 무과금 유저분들은 더욱 게임이 어려워지게 되었군요. 무튼 팀전으로 달려보면서 실전 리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Okay.
A few moments later.
Okay.
안녕히 가세요.